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 특집으로 조선의 천재 풍석 서유구의 농촌생활 백과사전 임원경제지 중에서 건강과 양생에 관한 부분을 종합한 보양지의 내용을 드디어 소개하겠습니다. 보양지는 총 세 권으로 출간됐습니다. 보양지의 전체 주제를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인간이 원래 주어진 수명이 백 살인데 어떻게 하면 백 살까지 건강하게 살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모아놨다고 할 수 있는데요. 요즘 현대인들의 관심이 바로 실제로 수명은 늘어났는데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잘 살다 갈 것인가, 바로 이건데, 조선시대 사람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대했는지 선조들의 지혜를 살펴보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보양지를 끝까지 읽어보니까 우리가 양생의 기본을 너무 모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몸을 잘 보존하고 유지하는 근본적인 양생의 원칙들이 있는데 이것을 모르고 몸에 무리가 가도록 생활하다가 탈이 나면 그제서야 약이나 수술에 의존하는 것은 이 책의 표현에 의하면 내 몸을 도끼로 찍는 것과 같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는데요. 조선 선비들의 양생의 원리와 지혜를 잘 알고 활용해서 그야말로 병들지 않고 백 살까지 무병장수하는 행복한 노년을 누리시길 바라면서 제가 이 책에 들어있는 천기를 조금 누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양지 일 권의 해제 부분을 보겠습니다. 보양지는 임원경제지에 들어있는데 임원경제라는 말은 임원이 나무가 무성한 정원, 도시가 아닌 시골, 향촌을 말합니다. 경제는 원래 유가에서는 선비가 때를 만나면 적극적으로 세상에 나가서 목민관으로서 백성을 구제하고 이끌어야 합니다. 이런 나라의 운영과 살림살이를 경제라고 하는데, 그런데 만약에 선비가 때를 만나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임원, 향촌에 내려가서 살림처사로 살아야 하는데, 그럴 때도 그냥 무의도식하는 게 아니라 유학자라면 향촌의 일들을 실용적으로 경제해 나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실제로 조선 후기에 관직에 나가지 못한 선비들이 향촌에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서유구의 임원경제지는 바로 이런 선비들이 향촌에서 노력할 수 있는 일들을 열여섯 가지 분야로 나누고 자세하게 전문적인 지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전체 십육 지 중에 보양지가 열 번째, 그 다음인 열한 번째가 인제지인데, 보양지의 보양은 내 몸에 깃든 좋은 기운을 잘 간직하여 기른다는 뜻입니다.
이 보양지가 예방의학이라면 인재지는 병을 고치는 본격 의학 백과사전에 해당하는데, 임원 경제지 중에 의학 파트라고 할 수 있는 보양지와 인재지는 전체 임원 경제지 내용의 절반을 차지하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일찍이 서유구는 유교 십삼 경의 주해서를 조선의 입장에서 새롭게 정리하고자 하는 뜻을 품었던 바가 있었는데, 이 보양지와 인재지를 쓰면서도 고대 동방고전의 전통을 이어받으면서도 중국과 일본과는 다른 조선의학의 특징을 정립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동의보감을 비롯해 명말 청초에 쏟아진 새로운 중국 의서들의 치료 처방을 모두 모은 다음에 질병 예방과 쇠약한 몸을 회복하는 원리를 담은 보양지와 사후 치료에 집중하는 인재지를 분리해서 각각 펴낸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보양지에는 송나라, 원나라, 명나라 시기에 중국 양생학의 성과가 모두 반영이 됐고, 거기에 조선의 양생법도 들어있는데요. 송나라 때부터 이미 유학자들은 불교와 도교 이론에 침투하면서 양생술과 양생의 이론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런데 도교 계통의 양생론에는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불사나 신선이 되는 우화등성 같은 현세를 벗어난 논의들이 많았다면, 그런 신비주의적인 관심을 배제한 지극히 현실적인 육아적인 관점에 기반한 양생서가 많이 나왔는데, 특히 명나라 호문환이 고금의 양생법을 정리한 수양총서와 이 수양총서의 오류와 중복 문제, 그리고 식물의 이름과 약재 생산지를 조선에 맞게 만든 수양총서 유집, 그리고 치료의학과 양생학을 종합한 동의보감, 그리고 고대 동양의학의 고전인 황제내경도 자주 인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동의보감이 이천구 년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됐는데, 이 동의보감은 국가적 차원에서 다양한 의학 지식을 종합하였고 일반 백성을 위한 혁신적인 공공의료 사업을 수립하고 실행한 것이다. 이런 점에서 이전까지 예방의학과 공공의료라는 개념이 없던 의학계에 선구적인 의미를 지니며 시대를 초월하는 의학사적 가치를 지닌다, 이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동의보감은 허준이 선조의 명을 받아서 천오백구십육 년에서 천육백십 년까지 중국과 조선의 의학서를 종합한 의학 백과사전인데, 첫째, 병의 예방법을 중요시했고, 둘째, 무수히 많은 처방의 요점을 간추렸고, 셋째, 약초의 이름을 시골 사람들이 부르는 한글로 썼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유네스코가 동의보감의 출간을 국가적 차원의 공공의료사업 수립의 일환으로 보고 예방의학과 공공의료 개념을 형성했다는 점을 높게 평가한 것으로 보아 지금의 우리나라 K방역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역사적으로 축적된 힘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고 보양지 해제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보양지 일 권의 권일 총서에는 전체적인 양생의 원리가 제시되어 있는데 공감 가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제일 장의 제목이 섭생, 양생인데 첫 소제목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몸수양은 쉽지 않다. 몸수양은 쉽지 않다. 누구나 양생을 잘해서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은 지혜로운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 귀인과 천인이 다르지 않다. 그러나 빈궁한 사람은 힘이 부족해서 이루지 못하고, 부귀한 사람은 오만해서 지켜나가기가 어렵고, 어리석은 사람은 온전한 양생을 깨닫지 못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명리를 앞세우기 때문에 본래부터 지극히 참된 사람이 아니고서는 양생의 이치를 잘 지켜낼 수가 없다. 설령 양생의 이치를 잘 알아도 그 실천을 한 달을 못 넘기기 때문에 더욱 장수하기가 어려운 문제다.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원래 황제내경 소문이 중국의 문명을 만든 전설상의 왕 황제와 여섯 명의 명의가 의학에 관해 문답하는 내용인데 그 문답이 인용됩니다. 황제가 질문하기를 먼 옛날의 사람들은 나이가 백 살이 먹어도 동작이 쇠하지 않았는데 요즘 사람들은 오십 살만 돼도 동작이 쇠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인가 이렇게 묻자 의원이 대답하기를 옛날 사람들은 모두 도를 알았기 때문에 음식에 절도가 있고 일상생활에서 상도를 지켰으며 함부로 수고로운 힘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몸과 정신을 잘 보존해서 천수를 누렸지만 요즘 사람들은 술을 단물처럼 여기고 허튼 짓을 일삼고 취해서 성행위를 해서 정기를 고갈시키고 진기를 소모하고 흩어버려서 몸에 생기가 충만한 상태를 유지할 줄 모르고 시도 때도 없이 정신을 몰아대고 마음의 쾌락에만 골몰합니다.
이렇게 양생의 즐거움을 거르고 일상생활에 절도가 없기 때문에 나이 오십에도 노쇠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뼈를 때리는 말이 마치 지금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들여다본 것 같습니다. 인간이 평생 쓸 수 있는 에너지는 정해져 있는데 성색이나 부귀 같은 눈앞의 욕심에 매몰돼서 한꺼번에 에너지를 다 써버리고 거기에 음식마저 조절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이 장수하지 못하고 일찍 노쇠하거나 요절한다는 건데요. 양생법의 전제는 질병은 생기기 전에 충분히 미리 막을 수 있다는 건데, 그 원리가 첫째는 욕심을 비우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야 하고, 둘째는 될 수 있으면 기운을 아껴야 한다. 그리고 셋째, 무엇보다 항상 몸을 편안하게 해야 질병을 막을 수 있는데, 이것은 여덟 가지 생활규칙으로 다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몸을 항상 부지런히 놀리되 과로하지 말고 음식은 항상 적게 먹되 너무 배고프게 하지는 않는다. 기름지고 진한 음식은 피하고 짜고 신 음식을 절제한다. 생각과 걱정을 줄이고 기쁨과 노여움의 감정을 덜어낸다. 격렬한 놀이를 피하고 성생활에 신중을 기한다. 특히 먹는 것을 담백하게 해야 한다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른 건 다 이해가 가는데 양생이 원래 몸을 다치지 않는 것을 근본으로 하는데 기쁨이 너무 지나쳐도 몸이 다친다고 합니다. 저도 한 번은 너무 웃다가 멈추지 못해서 결국 울음이 터진 적이 있었는데 아주 몸이 지치고 힘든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양생의 기본은 무엇이든 지나치지 않는 중용의 상태를 지향해야 한다는 겁니다. 너무 오래 서 있거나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겨울에 너무 따뜻하게 있거나 여름에 너무 서늘하게 있거나 힘에 부치는 일을 하려고 억지로 기를 쓴다거나 너무 많이 먹고 술에 만취해서 구토하는 일들이 모두 몸을 상하게 하는데, 몸이 상하게 되면 그 즉시 그 증세를 느끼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오래 쌓이게 되면 결국 수명을 줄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질병과 노쇠의 원인이 피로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몸의 어떤 부분을 과도하게 사용하면 거기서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하나의 피로가 둘이 되고 셋, 넷, 다섯에까지 이르게 되면 나쁜 기운인 사기가 깊게 스며들고, 그렇게 되면 생명의 원천인 진기가 사라지는데, 그런 지경에 이르면 화타가 돌아와도 살릴 수가 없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눈의 피로를 자주 느끼는 편이고 허리도 좀 불편한데 아무래도 하루 종일 책이나 컴퓨터를 들여다보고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덜 보고 덜 앉도록 생활 습관을 빨리 고치지 않는다면 그 어떤 명의도 제 병을 고쳐줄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유학자의 양생법에는 크게 신비로운 방법은 없지만 기본적인 양생의 원리만 잘 알아도 약과 수술에 의존하지 않고 백 살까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예측하고 고민해 볼 수 있다는 데 의의가 있는데요. 이런 거 말고 좀 더 실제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내놔라, 이런 걸 원하신다면 진짜 천기가 누설될 예정인 보양지 속의 마지막 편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